안 할란다. 안녕하세요. 알고 싶은 것을 파헤치는 카 리뷰 알파카의 조윤규 기자입니다. 저희가 오늘 정말 커다란 녀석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바로 쉐보레 full size SUV 타호입니다. 이 full size 에스유브이라는 장르 자체가 우리나라에서보다는 미국에서 확실히 유행하는 장르인데, 요즘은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차를 찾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가지고 여러 브랜드들에서 이런 대형 에스유브이들을 많이 출시하고 있습니다. 쉐보레 역시 타호를 한국에 출시했고요. 그런데 제가 알기로 오늘 차 두 대를 리뷰한다고 들었는데 나머지 한 대는 어디 있나요, 피디님?
기사님 나와주세요.
나와달라고? 뭘 어, 어디서 나와요? 뭐 어디서 나와요? 어? 저거요? 저 조그만 거랑 요 커다란 걸 비교를 한다고요? 아이고 세상에. <laughs> 오늘 리뷰할 자동차 현대 캐스퍼와 쉐보레 타호입니다. 쉐보레 타호와 현대 캐스퍼 이렇게 나란히 세워봤는데요. 먼저 타호는 full size SUV, 그러니까 SUV 중에 가장 큰 크기를 자랑하는 차고, 현대 캐스퍼는 경차 SUV, 말 그대로 경차 사이즈의 에스유브이입니다. 크기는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눈에 보기에도 엄청 차이가 크죠? 높이도 지금 제 키를 기준으로 보시면 이렇게 차이가 나고, 타호는 주차장 한 칸에 가득 차는 크기인데 캐스퍼는 지금 크기가 뭐 남아 돌죠. 크기 보시는 것만 해도 운전과 주차의 난이도가 다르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powertrain 같은 경우는 타호가 육 점 이 리터 팔 기통 가솔린 엔진을 장착하고 있고, 캐스퍼는 일 리터 삼 기통 터보 가솔린 엔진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혹시 차이가 많이 큰가요?
아, 차이, 차이는 뭐 어마어마하죠. 일단은 남자는 팔 기통, 그 팔 기통 감성이라는 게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피디님 혹시 영화 매드맥스 보신 적 있으세요? 그 매드맥스에 보면은 그 빡빡 애들이 와서 막 브이에잇 하면서 이렇게 막 가잖아요. 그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는 게 어떨까 싶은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피디님 들어보시는 거 어떠세요? 이거 역시 팔 기통. 사람들이 이래서 팔 기통 팔 기통 한다니까요. 아, 이제 소리 한번 들어보셨으면은 인테리어 구경하러 한번 들어가 보시죠.
요 밑에 뭐 제가 문 열고 들어오려고 하는데 뭐 나오는데.
아, 그게 전동식 사이드 스텝이라는 거예요. 차가 높으니까 타고 내리기 편하라고 차에서 계단을 하나 만들어 주는 거죠.
이 차가 서스펜션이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거든요. 공기를 통해서 이런 서스펜션을 조작하는 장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이 공기를 넣고 뺨으로써 차고의 높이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타고 내릴 때는 차고의 높이를 낮추고 출발할 때는 다시 원래 높이대로 높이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이는 것처럼 공간 자체가 엄청 넓어요. 엄청 넓고 크고, 저는 이런 큰 덩치에서 오는 안정감이 되게 마음에 드네요. 일단 첫 번째로 설명해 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 기어가 버튼식으로 되어 있어요. 보통 다른 차에서는 뭐 많이 사용하는 게 뭐 레버 방식 아니면 shift by wire 방식, steering column에 붙어있는 이런 방식도 있는데 이 차는 버튼식을 사용했습니다. 이 버튼식이 재미있는 게 P랑 N이랑 요 L은 누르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D랑 R은 당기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해놓으면은 뭐 오작동 할 일이 좀 그래도 줄어들겠죠. 다음으로 인상적인 부분은 요 룸미러인데요. 차가 워낙 길다 보니까 단순히 룸미러 가지고는 후방 시야가 잘 안 보일 때가 많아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 레버 딱 당겨주면은 후방 카메라의 모습으로 이 뒤를 볼 수 있어서 저는 이런 큰 차에는 이런 기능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거는 이 부분이 <laughs> 약간 의문이긴 한데 조금 크기 자체가 되게 애매하거든요. 좀 깊기는 한데 그렇게 넓은 건 아니라서 무엇을 넣으면 좋을까라고 좀 고민을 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저는 뭐 차키 그냥 이렇게 넣어두는 식으로 활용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조금 아쉬운 거라고 하면은 비상등 위치가 좀 멀다. 제가 팔이 긴 편인데도 이렇게 몸이 좀 가서 눌러야 할 정도인데 급한 상황에는 빨리 누르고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런 부분은 좀 아쉽다고 생각이 드네요.
이 차도 풀 폴딩이 된다고 하던데
아, 그쵸. 이 차도 풀 폴딩 되죠. 캐스퍼 같은 경우는 이제 수동으로 의자를 하나하나 다 넘겨야 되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트렁크에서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알아서 다 넘어가요.
그러면은 수동이 빠를까요? 자동이 빠를까요?
하, 그거 제가 아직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자동? 예, 이러, 요렇게 넘어가는 거 생각하면은 그래도 작으니까 수동이 더 빠르지 않을까요?
그럼 혹시 대결 한번 해보실래요?
대결이요? 이걸로? <laughs> 제가 수동해야 돼요?
네.
아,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한번 빨리 넘겨보겠습니다.
그럼 한번 해볼까요?
네, 수동과 자동의 폴딩 대결 자신 있으세요?
네.
저는 자신이 없는데. <laughs> 하지만 제가 한번 그 어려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내기입니다.
커피 내기요? 돈도 없는데 참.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해보시죠.
준비 시작!
시.
에이, 내가 어쩌다가 지금 여기서 폴딩 대결하고 있고 말이야. 돈 벌어먹고 살기 힘들다 힘들어. 아유. 누군 지금 쎄 빠지게 이러고 있는데.
기사님 바쁘세요?
말 시키지 마요, 바쁜데.
저 스타벅스 커피 안 먹고 루아 커피 먹는데
루악이요? 똥 먹어보실래요 혹시? 안 빠져. 이건 또 왜 이래. 아, 다 했습니다. 피디 양반 어디 갔어 이거.
커피 잘 먹겠습니다.
아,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괜찮으세요?
아니요, 집에 가고 싶어요.
아직 할 게 좀 더 남았습니다.
이것도 뭐야, 풍선은 왜요?
그 안에를 얼...
설... 그래서 이 풍선을 해가지고 채워 넣자고요 여기 지금. 이걸 뭐 언제 벌어서 언제 넣어요 여기 지금. 와. 에휴. 그러니까 지금 이거 풍선을 지금 이렇게 하나하나 다 해서, 응? 이걸 여기 다 채운단 말 아니에요, 그죠?
네.
아, 이거 또 언제 다 이거, 이거 먹고 살기 참 힘들다 진짜. 에휴. 이렇게 하나 묶기도 힘든데 지금. 아이, 놀래라. 도와주세요. 저 혼자 다 못해 이거. 퇴근 내일 하시고 싶으면 안 도와주셔도 돼요. 아, 이제 거의 다 채웠는데. 피디님, 근데 우리 이거 타호 리뷰 아니었어요? 응, 근데 우리 왜 캐스퍼 이거 풍선 이렇게 채우고 있지?
그 다음 할 게 남았으니까요.
다음 할 게 뭔데요? 아, 이거 다 옮긴다고? 해야지요 뭐. <laughs> 해야지. <laughs> 저희가 방금 캐스퍼에 풍선을 가득 채웠는데요. 이제 저 가득 찬 풍선을 타호에 옮기면서 공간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언세월 다 옮겨 이걸. 채운 것도 기적이다. 채운 것도 기적이야. 아유, 먹고 살기 힘들다 진짜. 아, 이거는 뭐 우리나라에서 저희가 최초로 하는 게 아닐까 지금. 아마 캐스퍼의 풍선 가득 채운 채널은 저희밖에 없을걸요? 된 것 같아요 이제. 아. <laughs> 다 했습니다. <laughs> 캐스퍼에 가득 차있던 풍선을 이제 타호로 모두 옮겼는데요. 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타호에 가득 차지도 않았어요. 왜냐면은 캐스퍼는 운전석까지 가득 채운 상태였는데 타호는 뒷좌석만 이 열, 삼 열만 눕혀서 뒷좌석만 가득 채운 상태거든요. 심지어 아직 보면은 천장에도 공간이 많이 남았고 아마 저 앞쪽에도 공간이 훨씬 더 많이 있을 거예요. 이만큼 적재 용량은 차이가 난다. 되게 넉넉하다. 냉장고나 뭐 이런 커다란 가전제품도 그냥 넣으면 들어갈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캐스퍼와 타호 이런 적재 용량의 차이 잘 보셨나요? 네, 여러분들이 즐겁다면 저는 얼마든지 더 힘들 수 있습니다. 예, 다음부터는 시키지 말아주세요. 네. <laughs>
캐스퍼는 풍선 다 채워봤는데 아직 타호는 안 채워봤거든요.
네. 아, 아, 타호를 덜 채웠다. 타호를 <laughs> 덜 채웠다. 덜 채웠다. 아이고, 피디님, 이제 다음엔 또 뭐죠? 이거 이렇게 예쁘게 풍선길 만들어 놨는데 뭐 저를 위한 뭐 고백 이벤트 뭐 이런 건가요 혹시?
절대 그런 건 아니고요.
네. <laughs>
이번에는 주차 대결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주차 대결이요? 제일 작은 거랑 제일 큰 거의 주차 대결. 아, 이거 조그만 거는 말할 필요도 없고, 뭐 큰 거 뭐 저렇게 커봤자 제가 또 군대에서 또 대형차 운전병도 하고 대형 면허도 있고 막 군대에서 막 이만 트럭 가지고 막 돌리면서 막, 아, 그럼 네, 소형차 캐스퍼 먼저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밟을 것 같은데요? 밟지 않을까요?
아, 아 캐, 캐스퍼는 어림도 없고 타호, 타호 자신 있어요.
타오면
저 정도는 그냥.
진짜?
네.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시 안전을 위해서 천천히. 뭐야, 진짜 카메라 안 나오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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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안 닿겠지? 안 닿겠지? 불안해, 불안해. 캐스퍼는 그냥 가볍게 넣는다. 됐습니다. 이십육 점 구팔. 다음 순서 타호.
네.
일단 캐스퍼는 정말 쉬웠거든요.
네.
캐스퍼는 뭐 후방 카메라 이런 것도 필요 없었고 쉐보레 타호로 옮겨왔죠. 아, 이 큰 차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또 대한민국 해군 대형 운전병 출신 육백이십칠 기로서 자신 있습니다.
시작.
짝. 큰 차는 아예 멀리까지 한번 나, 나오는 게, 어, 잠깐만, 너무 빡빡한데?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거 생각이랑 다른데요? 어, 터졌어, 터졌어. <laughs> 아, 이거 참 민망하군요. 잠깐만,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 이거? 폭이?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잠깐만, <laughs> 너무, 너무 딱 맞아, 너무 딱 맞아, 이거. 에이, 모르겠다. 지금 풍선을 다 건드리면서 들어가고 있어요. 딱! 도착했습니다.
일 분 십칠 초 사이.
아, 이 정도면 선방했지 않나요? 그래도 크기 차이가 얼만데.
이게 정령 해군 운전병 출신이란 말입니다.
아, 제가 또 전역한 지가 좀 오래돼가지고. 아니에요. 그래도 일 분 십칠 정도면 정말 선방하지 않았나. 이 그 지금 풍선 때문에 더 좁아진 칸에 선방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 근데 확실히 많이 힘드네요. <laughs> 민망해라. 주차 대결 예상했지만 당연하게 캐스퍼가 훨씬 네, 쉽게 승리를 했죠. 이 around view 카메라가 있어서 되게 좁은데 좀 잘 보면서 넣었던 것 같아요. 아마 이거 없었으면은 지금 다 터졌을 거예요, 사실. 보시면은 이렇게 어, 가까이에 뭐 있는지도 보이고 바퀴 주변으로도 지금 공간이 얼마나 남아 있는지도 보이고. 아, 이거 아까 켜면서 들어갈 걸 이걸 깜빡했네. 저는 그래도 요 기능 덕분에 이 정도면 선방했지 않나요? 정확히 요 제일 앞에 있는 요 풍선을 터뜨렸어요. 네. 아, 근데 저 정도면 뭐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뻔뻔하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희 쉐보레 타호와 현대 캐스퍼 좀 재미있는 비교를 해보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쉐보레 타호 칠 인승 대형 에스유브이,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끔 사람도 많이 탈 일이 있고 뒤에 짐도 많이 실으셔야 되는데 아웃도어 라이프를 즐기시는 분한테는 정말 이 차만큼 좋은 차가 또 어디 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반대로 현대 캐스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아까 주차 대결에서 보셨다시피 우리나라 골목길들이 좁고 주차 공간이 좁은 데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런 데서 되게 활기차게 돌아다니기 정말 좋은 차라고 생각합니다. 자, 영상 재미있으셨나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재미있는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알파카 조영규 기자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되게 거의 뭐 아빠랑 아들처럼 그렇게 생기지 않았나요? <laughs>